침대를 90cm 높이니 9평방미터 침실이 금방 일반적인 배치로 가득 찼습니다. 수납 공간은 부족하고 옷장문 하나가 막혔죠. 침대 발치에 책상을 두려니 통로가 바로 막힙니다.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. 첫째, 강철 프레임으로 침대를 90cm 높여서 침대 아래에 3개의 측면 서랍장을 두세요. 계절 옷과 부피, 큰 이불 수납으로 공간 활용이 2배. 둘째, 침대 머리만 양쪽 쿠션 마감에 안전난간을 더해 안전성을 높이고 위쪽 타공판에 자기 전 읽을 서적 및 잡지를 둡니다. 셋째, 침대 발치 수납 계단은 일석이조로 유용하며 위쪽 맞춤 옷장에 자주 입는 옷을 걸어두면 편하게 꺼낼 수 있습니다. 넷째, 계단을 코너 벤치까지 연장하면 아늑한 휴식 독서 공간이 됩니다. 다섯째, 구석에 큰 책상을 맞춤 제작하고 책장을 함께 두면 책, 교과서를 모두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작은 침실도 이제 타협하지 않고 매일 여유롭고 우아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